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이십구 회차 승무패 그 사천 원 조합으로 어, 열 개를 적중시킨 내용입니다. 어, 물론 시간이 없어서 어, 정상적으로 구매를 하지 못했으므로 당첨권에 들지 못했지만 음, 매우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그 보시다시피 어려운 경기를 대부분 단통 무승부로 다 마킹으로 맞춰냈고, 의외로 그 쉬운 경기에서 베팅이 빗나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십구 회차는 이렇게 끝났지만 삼십 회차에는 반드시 일 등을 할 수 있도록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프로토 추천 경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축구 금일 아르헨티나와 호주, 역시 전력에서 앞서는 아르헨티나를 추천드리고, 일본과 남아공, 일본의 전력이 최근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일본의 그 핸디캡 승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그 내일자 야구 어, 국내 김광현이 출전하는 세인트 카디널스의 홈승, 이렇게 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아르헨티나를 축으로 아르헨티나 승, 일본 승, 아르헨티나 승, 세인트 승, 이렇게 조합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어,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신다면 베팅마스터 멤버십 채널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브이아이피 멤버십 구독자님들에게는 횟수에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고배당 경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최고를 자랑하는 베팅마스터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